사도행전 9장 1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오늘 제목은 사명의 사람입니다. 사명의 사람. 여러분, 사명이라는 게 뭘까요? 여러분, 미션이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미션. 사모님 왜 매주마다 이렇게 미션, 여러분 주어진 미션 있잖아요. 그죠? 그 미션이 다른 말로 사명이에요. 다시 말하면 사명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맡겨진 일. 여러분, 임무 이런 말 들어봤죠? 임무를 다하다 뭐 이런 말 들어봤죠? 그 임무. 그것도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해야 할 일, 나에게 맡겨진 일, 그 사명을 찾은 사람이 있대요. 성경에 보니까, 여러분 성경이 몇 권이에요? 구약, 신약 다 합쳐서 몇 권이에요? 66권이죠. 성경에 66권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 이 사명을 찾은 사람이 두 명이 있거든요. 그 사람을 많죠? 근데 그 중에서 한번 대표적으로 두 명만 얘기해 볼게요. 구약에서 이 사명을 찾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여러분 너무 잘 아는 인물이에요. 모세라고 하는 인물이 있어요. 모세의 사명은 뭐였을까? 여러분 알다시피 모세는 어디에서 살았어요? 처음 태어나서 다 죽여라 이랬잖아요. 아들은 다 죽여라. 그런데 그 모세를 어머니가 살리기 위해서 이 바구니에 담아서 강가에 흘려보냈잖아요. 그죠? 그 흘러 들어간 곳이 어디예요? 왕궁이잖아요. 그죠? 애굽의 왕궁에서 살았어요, 모세는. 그게 40년이에요. 그리고 또 40년을 어디서 살았냐면 광야에서 살았거든요. 광야에서 살게 된 이유가 나중에 한번 얘기할 건데, 모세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었어요. 그 사명이 뭐냐? 모세는 사명이 출애굽을 시키는 게 사명이었어요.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로 살았잖아요. 그래서 계속 거의 한 400년, 430년 동안 노예로 살았단 말이에요. 그 애굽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가는 거. 출애굽, 애굽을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애굽을 나가게 하는 것이 모세의 사명이었어요. 그래서 빠져나와서 어디를 가는 게 사명이었냐면 메시아가 올 땅, 예수님이 오실 땅, 가나안 땅 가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모세는 이 사명을 가지고 죽을 때까지 사명을 다한 거예요. 또 신약에 또 한번 들어볼게요. 신약에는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바울. 오늘 이야기가 바울 얘기잖아요. 9장 15절 말씀이. 여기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오늘 말씀에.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이렇게 돼 있죠. 이방인. 이방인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요? 불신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임금들은 왕을 얘기하잖아요. 그죠? 전 세계의 왕, 대통령을 얘기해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 뭐 하나님 믿는 사람이긴 하지만 하나님은 알지만 예수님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 종교인들, 그런 사람 말할 수 있는데 그들에게 전하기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바울의 사명은요, 이거였어요. 무슨 복음화? 세계복음화. 왕들을 만나려면 막 다른 나라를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사람들과 이 나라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이 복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명, 즉 세계복음화의 사명을 받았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고, 그것을 또 찾았죠. 바울이 찾게 되어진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사명을 받아서 언제까지 이걸 지속했을까? 이 사명을. 죽을 때까지였어요. 죽을 때까지. 모세는 120세에 죽었잖아요. 그때까지 이 사명 다 했어요. 바울은요? 바울도 순교당한, 죽을 때까지죠. 죽을 때까지 이 사명을 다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 속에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뭘 찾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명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성경의 인물들을 사모님이 왜 자꾸 얘기해요? 이 사람들처럼 여러분도 사명을 찾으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사모님이 성경 구절 두 개를 줄 거예요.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 기도 한번 해보세요. 로마서 12장 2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을 하도록 하라. 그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일을 하더라도 내게 맡겨진 사명을 찾는데 그 사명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돼야 돼요. 그죠? 또 고린도후서 여러분 이 말씀을 붙잡았으면 좋겠어요. 5장 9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에 보니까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기쁨조, 맞죠? 기쁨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도할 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명 찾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거 찾게 해주세요. 여러분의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 그 사명을 찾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그 기도 제목을 찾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보세요. 모세도 바울도 사명을 찾았잖아요. 그런데 사명을 찾지 못했을 때가 있었잖아요. 그때 이 사람들 삶은 어땠을까? 여러분, 이 사명을 모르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거 하게 돼요. 뭐 하게 되냐면 방황이라는 걸 하게 돼요. 공부해야 될 이유를 모르죠. 일단은. 그래서 왜 우리 렘넌트들이 사춘기라는 거 오잖아요. 사춘기. 그런 거 되게 오게 되면 뭐라 그래요? 요즘 중2병 얘기도 하고 뭐 사춘기도 얘기하고 이러는데 그때 우리 렘넌트들이 뭐하냐? 반항을 해. 반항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를 모르고 그 사명을 모르니까 공부할 이유도 모르지, 미래를 준비할 이유도 모르지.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막 반항을 하잖아요. 냅두라고, 내 맘대로 하고 싶다고 좀 자유를 달라고 막 그런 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이런 사명 모르면요, 방황하게 돼 있어요. 방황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뭘 하게 되냐면 이거 하게 돼요. 다른 거 하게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외에 다른 것을 자꾸 찾게 되어져요. 그렇게 되니까 뭐가 낭비가 돼요? 이 시간이 자꾸 낭비가 돼요. 자꾸 왜 허송세월 보낸다는 말 들어봤어요, 여러분? 자꾸 세월을 그냥 보내. 아무것도 하는 거 없이. 그러다가 나이가 들어가. 그때 가서 후회하는 일들이 많죠. 그래서 여러분 모세도요, 처음에는 이 자기의 사명을 모르니까 어떤 사람이 되었냐면 도망자가 되었단 말이에요. 도망자. 모세가 40년 동안 왕궁에 살았다 그랬죠. 왕궁에 있으면서 뭐 했겠어요?
그 애굽에 있는 왕궁이란 말이에요. 애굽의 문화를 배웠겠죠? 그리고 왕자로 살았으니까, 공주의 딸로 살았으니까요. 살았으니까 뭐 했겠어요? 그 왕궁에서 얼마나 수많은 지식을 배웠겠어요. 얼마나 수많은 것을 공부를 했겠어요. 애굽에 대한 것들을 배웠겠어요. 그쵸? 언어부터 시작해 온갖 것 다 배웠겠죠. 그랬던 모세가 한순간에 무너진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 혈기를 참지 못해서 사람을 밀어 죽여버리잖아요. 그 이후로부터 모세가 도망을 다닌 신세가 됐어요. 잡히면 죽으니까. 그렇게 호송생활을 보냈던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몇 살에 이 사명을 찾은 줄 알아요? 하나님이 언제 부른 줄 알아요? 80세에 불렀어. 할아버지가 돼서. 그거 보세요. 왕궁에 40년, 광야에서 40년, 80년을 보내버렸어. 그리고 80살에 사명을 찾고 그게 회복이 되어서 120살에 죽었잖아요, 모세가. 그동안 40년 동안 또 하나님 사명을 감당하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그 사명을 찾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전에 얼마나 많은 세월을 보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그리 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찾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다른 것 때문에 내 이 사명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이 사명을 빨리 찾아서 내가 어릴 때부터 하나님 사명 감당할 수 있는 렘넌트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니까요. 여러분 바울 보세요. 바울. 여러분 너무 잘 알죠? 바울은 참 전화부터 계속 얘기했는데 바울은 여러분 생각하면 딱 생각나는 단어. 전도자 이전에 어떤 사람이었죠? 핍박자죠. 핍박자. 바울은 조금 일찍 사명을 찾았어요. 한 약 한 30살 정도? 30살 정도? 그 정도의 부름을 받았어요. 모세보다 훨씬 빠르죠. 그런데 바울이 이 사명을 찾기 전에 말이에요. 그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했어요? 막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고 넘겨주고 막 죽이고 핍박하고 때리고 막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이 누구냐? 바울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사명을 모르니까 어떻게 해요? 오히려 예수님을 핍박하는 사람이 되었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사람의 일을 했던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바울은요, 앞장을 섰는데 무슨 일에 앞장섰냐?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에 앞장을 섰던 사람이에요. 뭐 하기 전에? 사명을 알기 전에, 사명을 찾기 전에 그랬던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사명이 뭐예요? 알고 가야 되잖아요. 오늘은 내 사명을 딱 알고 가는 거예요. 그 사명을 찾고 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렘넌트는 두 번째 뭘 찾아야 돼요, 오늘? 사명 찾고 가세요. 그냥 가지 말고요. 오늘 우리 지금 영상으로 예배드린 렘넌트가 너무 많죠? 지금 코로나 너무 심각해져서 교회 오지 못하고 있는 우리 세아부터 시작해서 우리 현성이, 현세 지금 다 방송을 보고 있을 거예요, 아마. 있고, 우리 진우, 우차이도 마찬가지고 지금 다 영상을 보고 있어요. 진해에 있는 지교 렘넌트도 마찬가지예요. 행정명령이 떨어져가지고 꼼짝을 못하는 입장에 있어서 사실은 우리가 계획했던 게 다 지금 무산이 됐어요. 됐지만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건 뭐예요? 오늘 말씀이 들려져야 됩니다. 그죠? 이 예배에 집중하는 가운데에 사명을 찾아야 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건 렘넌트들이건 오늘 이곳에 와서 예배를 드린 렘넌트들이건 오늘 뭐 찾고 가야 돼요? 사명 찾고 가야 돼요. 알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의 가장 큰 사명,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죽을 때까지 여러분들 맡겨진 사명 이미 주어졌거든요. 그 사명이 뭘까요? 그 사명. 지안아 뭘까? 그 사명. 내가 죽을 때까지 이 일은 꼭 해야 돼. 하나님이 여러분 주셨어요. 뭘까? 수아야 뭘까? 뭘까? 네가 지난주에 했던 일이야. <laughs> 이거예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 뭐라고요? 맞아요. 여러분들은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뭘 하는 거예요? 공부해야 돼요. 학생이니까. 학생 신분이니까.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것 때문에 미래를 준비해야 돼요. 왜 내가 공부해야 돼? 내가 왜 이 대학을 가야 돼? 난 대학 안 가고 나는 시험 쳐서 직장 바로 들어갈 거야. 우리 청년들 중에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게 왜 내가 직장을 들어가고 왜 미래 준비를 해야 돼요? 여러분 당연히 먹고는 살아야 되지, 되기는. 그건 당연한 건데 그 이전에 하나님 여러분 주신 사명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라고요? 세계복음화. 그것 때문에 공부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우리 여러분들 왜 악기를 연주하고 여러분들 또 미래를 위해서 지금부터 뭐 이렇게 뭐 영재원에 들어가기도 하고 우리 수아는 보니까는 서울대에 있는 법대를 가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구체적으로 얘기했는데 수아가 왜 법대를 들어가야 돼요?
복음을 가진 그 법률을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맞잖아요. 그 법 가지고 뭐 하려고? 세계복음화 하려고. 그 얘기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미 주어졌습니다. 나에게 맡겨졌어요. 그래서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내가 공부해야 되는 이유, 내가 미래를 준비해야 되는 이유 속에서 하나님 정말 세계복음화라는 이 사명을 가지고 내가 끝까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사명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라니까요, 지금부터. 그래서 근데 이 사명을요, 어떻게 계속 깨닫고 찾을 수 있어요? 여러분 기도해 보세요. 오늘 사모님 이게 오늘 말씀 줬잖아요. 여기 말씀 줬잖아요. 말씀 가지고 또 오늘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도 있잖아요. 그죠? 그 말씀 가지고 이런 기도 한번 해보세요. 마음에 담긴다니까. 기도를 하다 보면 아, 내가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이 일을 해야 되겠구나. 이게 담겨요. 생각이 들고요. 그 일이 기쁘고 즐겁잖아요. 하게 돼 있어요. 내가 왜 일을 해야 돼? 이게 아니라 기쁘고 즐거우면 내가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딱 기도 한번 해보세요. 또 때로는 여러분들을 지금 가르쳐주는 선생님, 목사님, 뭐 이런 분들하고 같이 부모님하고 대화를 나누는 중에 여러분 이 사명을 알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거든요. 사모님하고 목사님하고 어제 사모님 조카를 만났어요. 이 친구가 필리핀에 있다가 이제 코로나 너무 심해져서 사실 우리나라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을 만나서 첫 번째 그 렘넌트는 지금 이제 20살 런던 대학을 들어갔어요. 런던 대학. 그리고 작은 밑에 동생이 있어요. 지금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나이거든요. 지금 1학년 나이인데 이 렘넌트가 지금 들어왔단 말이에요. 졸업도 못하고. 이 친구는 지금 뭐 해야 돼요? 검정고시를 쳐야 되는 입장이거든. 우리 서진이처럼. 그래서 어제 목사님하고 사모님 가서 이 사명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들이 부모님 말로 그래요. 요즘에 그 필리핀에 있다가 한국에 들어오니까 잠을 그렇게 많이 잔대. 잠을. 거기서 계속 영적인 부분과 예배드리고 공부하고 하던 그 체질들이 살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해방을 받은 거지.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그런 가운데 목사님하고 사모님 가서 사명에 대한 부분들 얘기를 했어요. 말씀을 가지고. 그런데 이 친구들이 알아들어요. 그래서 앞으로 목사님 사모님 따라다니면서 그 현장에서 너희들의 사명 찾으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그런 대화 가운데서 이 사명을 찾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미래를 준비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선생님들이 공과를 하시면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좀 이런 사명을 찾는 일에 대해서 아주 작은 사명부터 좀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조금 안내를 해주셔도 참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세계복음화라는 큰 사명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는 뭘 하냐면 이거 작은 일 있죠, 여러분. 작은 일부터 좀 사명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작은 일. 여러분, 작은 일이라는 게 별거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보면 교회 안에서도 찾을 게 있고 내가 학생으로서 해야 될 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의 역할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나의 역할. 우리 교회 안에서 어떤 역할 이런 것들 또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학생이기 때문에 학생으로서 내가 해야 할 일 이런 걸 찾아보는 거죠. 여러분 찾아봅시다. 오늘 당장. 여러분들이 이제 교회에서 아니면 학생으로서 여러분들이 작은 거부터 사명 찾을 일 뭐가 있을까요? 일단 사모님은 쉽게 생각했어요. 여러분 사모늘 있잖아요. 그거 해서 올리라고 늘 얘기하잖아요. 사모를 찾아서 올려요. 그 여러분 작은 사명이에요. 또 여러분 구원의 길 그리잖아요. 전도일지. 그거 카톡에 올리는 거예요. 뭐 하루는 뭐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기도하는 사람들 있죠. 그거 적어서 올리는 거예요. 구원의 길 투한 거 올리는 거예요. 또 여러분들 악기 연주하잖아요. 오늘도 아마 보니까 우리 오늘 렘넌트들이 다 빠져가지고 사실은 우리 바이올린을 이 무대에 쫙 서기로 돼 있었는데 거의 절반 뚝 잘렸거든요. 지금 그 시비 쉬고 있는 바람에 뚝 잘렸어요. 거기에 이제 몇 명이 더 들어와서 지금 오늘 하긴 할 건데, 그래 맞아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그렇게 빠지게 됐지만 이런 바이올린 악기 가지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 맞죠? 그것도 여러분의 작은 사명이에요. 여러분 악기 왜 배웁니까? 앞으로 기타도 배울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이런 바이올린도 할 것이고 피아노도 할 건데 그거 가지고 여러분 악기 연주하는 거 그것도 여러분 작은 사명이에요. 그리고 앞에서 여기 찬양하는 우리 렘넌트가 빠졌는데 저 오늘 소리가 되게 작죠, 그죠? 갑자기 빠지고 나니까 참 서운한 생각이 들었어. 빠지고 나니까. 그거 보세요. 여러분 아름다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그것도 여러분들의 작은 사명이에요. 또 보세요. 여러분 강단 말씀 다시 듣게 한다든지 또 매주마다 사모님 뭐 줘요? 이거 주잖아. 이거 주잖아. 이거. 맞잖아요. 매주 주는 미션 있잖아요. 그거 실천하는 거. 그것도 여러분들에게 작은 사명이에요.
또 하나님 이번에는요, 1년 동안 52주 동안 난 한 번도 안 빠지고 주정헌금 52주 하나님께 드릴 거예요. 그래요. 52주 빠지지 않고 하나님께 헌금 드리는 거. 또 뭐 있을까요? 여러분들 하는 거. 여러분 인사만 잘해도 그 작은 사명이에요. 미래를 위한 준비거든 그것도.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 수아가 이번 주간 했던 거 있어요. 우리 수아가 뭐 했을까요? 지난주 사모 미션이 뭐였어요? 치료약을 전달하라고 그랬잖아요. 전달하라고. 생각이 안 나죠? 눈만 껌벅껌벅거리고 있는데. <laughs> 생각이 안 나지. 근데 지난주에 수아가 그 치료약을 2명에게 전달을 했어. 그것도 자기 친구, 그것도 남자친구. <laughs> 같은 반이에요, 수아야. 2명이나 걸어 내려오면서 복음을 전달했어요. 그 하나 가장 기뻐하는 일이잖아요. 그래요. 난 아직 어려서요. 그 전달 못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미 구원의 길을 할 줄 알고 전달할 수 있도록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전달할 수 있어요. 근데 수아가 지난주에 보니까 미션 실천했더라고. 그것도 2명에게나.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 뭐겠어요? 진짜 그 복음, 치료약을 전달해서 그 렘넌트들을 구원받게 만드는 거. 그거 하나 가장 기뻐하는 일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요. 지난주에 우리 수아가 그렇게 미션 실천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작은 사명 하나씩 찾아내서 여러분 실제로 해보는 거죠. 여러분들이 있는 현장에서 그 일을 해보는 거죠. 그런 작은 사명을 하나씩 찾고 실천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내가 이 속에 있는 거예요. 어느 날. 세계 복음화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축복 속에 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미. 그 사명을 내가 감당을 하고 있는 게 보여져요, 나중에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사명을 찾으세요. 그래, 세계 복음화라고 하는 이 큰 사명을 가지고 작은 그 사명을 찾아서 이것을 실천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세계 복음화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그 과정의 축복, 그걸 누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서 여러분 사명 찾고 그 이유를 찾고 하나님 은혜 받고 가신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 주 미션입니다. 여러분 사명입니다. 오늘 이번 주 할 사명. 전도일지 기록합시다. 자, 누구를 놓고요? 전도 대상자를 놓고요. 그 현장을 놓고 여러분들이 구원의 길 그려서 카톡방에 계속 좀 올려주세요. 두 번째, 언약이죠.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을 붙잡고요. 반별, 국일, 합주회를 하는 거죠. 오늘은 서진이가 준비되어 있죠? 지난주에 사모님 얘기했었는데.
사명을 모르고 있었습니까? <laughs> 했답니다. 나오세요. 우리 서진이가 발표하겠습니다.
일시 2021년 12월 19일 장소 교회 대상자 김서진 그리고 우리 예주랑 우리 김미정 선생님 두고 했습니다. 하나님, 각자 기도하는 우리 대상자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 대상자들에게 유일한 치료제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박수 좀 쳐주세요. 렘넌트 너무 빠져놓으니까 너무 조용한 거 있지? <laughs> 조용해 지금. 너무 분위기가 다운됐어. 나중에 우리 왜 성탄 발표할 거잖아요. 초청 발표할 건데 그땐 여러분 살리세요. 분위기. 살리고 살리고 하세요. 사모님 우리 이어전도에 사모님 이어전도 소속이 돼 있잖아요. 사모님이 어제까지 오늘 아침까지 차 안에 타고 오면서 사모님 뭐 했는 줄 알아요? 살리고 살리고 했어요. <laughs> 켜놓고 있잖아. 차 안에서 막 잊어버릴까봐 순서를 혼자서 막 이거 했어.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이거 하고 왔어요. 오늘 분위기 살리세요, 여러분. 자, 그래서 다음 주에는요, 구원의 길 합주를 하는데, 우리 김혜인 렘넌트. 혜인이가 1월 2일부로 어디로 넘어가냐면, 대청부로 올라가요, 혜인이가. 그것도 뭐 대청부인데, 다음 주까지 구원의 길 합주에 이거 사명 감당하고 올라가세요. 알겠죠? 이 영상 보고 있는 줄 압니다. 예. 자, 그리고 두 번째, 왕서밋. 여러분, 오늘까지 정리하는 거 아시죠? 오늘까지 정리를 좀 해주시고, 다음 주 1월 2일 날에 사모님 상금을 준비하고 메달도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보니 영접왕은 볼 것도 없어. 수아 그냥 1등이야. 그동안에 영접한 사람이 솔직히 없었어요. 없었는데 이번 주간에 우리 수아가 미션을 실천하는 바람에 두 명을 영접을 시키는 바람에 그냥 단독 1위가 돼버렸어요. 영접 왕이 돼버렸어요. 지금은 그냥 아예 발표를 하는 건데 수아에 축하한다. 바로 그냥 1등이 돼버렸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 조금만 미션만 실천해도 보세요. 상금을 받잖아요. 상금을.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각 반별로 지금 예배를 못 드릴 렘넌트들은 각 반 선생님들이 좀 전화를 해주세요.
전화를 해서 우리 출석부 뒤에 그 적는 란이 있죠? 거기 정리를 좀 해주세요. 그리고 진해에 있는 우리 지교에 있는 렘넌트들은 우리 박 권사님과 우리 최 권사님께서 조금 정리를 해서 저에게 그래 넘겨주시면 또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렘넌트 각반 선생님들 아시죠? 그죠? 지금 렘넌트 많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전화를 다 해주세요. 신방도 좀 하시고 전화 신방도 좀 하시고 이렇게 해서 서밋 이 준비하는데 얼마만큼 아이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지 정리를 하셔서 저에게 주시면 그걸 보고 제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이 준비 안 해주시면 저 그냥 넘어갈 겁니다. 아시겠죠? 막중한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자, 그리고 세 번째예요. 나의 사명 찾기입니다. 이번 주는 로마서 12장 2절, 고린도후서 5장 9절 말씀 붙잡고 여러분 사명 찾아보세요. 기도해보세요. 두 번째, 큰 사명, 작은 사명 찾기입니다. 어떤 사모님 오늘 말씀 속에서 사명 다 얘기 다 해줬어요. 다 해줬어. 그 외에 또 다른 사명이 있는 렘넌트를 한번 찾아보세요. 아시겠죠? 한 주 동안 사명 찾는 렘넌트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요, 이 이후에 또 생일 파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모님 오늘 말을 엄청 빨리 했어요. 느껴졌는지 모르겠지만 기도하고 다음 이어갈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찾기를 원합니다. 이 사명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 준비해야 될 부분들도 찾게 해주시고 미래도 준비되어지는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붙잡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을 찾고 그 일을 실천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